위에는 지금 화이트로 약장수 쇼를 올려놨고요. 색깔이 사실 더 많지만 제가 여기 매장에서 반응 보고 추려 추려서 삼 년 동안 히트 아이템이라서 요게 가스거리 먹고 막 놓고 올 세탁이 가능한 요 whole garment 골지 반목을 스타트를 걸어드리고요. 아, 나는 조금 더 크게 입을까 하면 요 라인에 또 목을 접는 걸 좋아해요. 요거와 똑같은 상품이 접는 폴라가 나옵니다. 그리고 얘가 골지 중에서는 그나마 제가 입어도 될 정도로 이게 새 상품을 제가 지금 입은 케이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작년 상품을 꺼내 입으면 저한테 딱 이쁘게 떨어지더라고요. 일단 금방 샀을 때 느낌 보시라고 이랬는 거고, 작년 그대로 가지고 계신 분 그대로 입으셔도 어때요 언니들 괜찮죠? 언니들 다 괜찮다 해서 다시 한번 또 언니들한테 먼저 요거 없는 고객님들은 무조건 하셔야 돼서, 이게 시중에 속지락해도 저렴한 버전이 되게 많은데 얘는 삼만 팔천 원이에요. 그 정도의 값어치 이상은 확실한 제품이라서 요거를 추천드립니다. 제가 다른 사람보다는 조금 요 바스트가 상체 발달한 케이스라서 일반 언니들끼리는 전혀 무리 없고 단품으로 입기 딱 좋은 아이템이고요. 음,